일반 모기지로는 매수가 불가능하므로 매매가에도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그 콘도 단지 전체 집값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클레어나입니다. 다시 바쁜 이사철이 돌아왔네요. 오랜 시간 내 집 마련을 계획하셨던 첫 주택 구매자들이 정말 분주하게 집에 찾아다니고 계실 텐데요. 대부분 첫 주택으로는 비교적 가격이 저렴한 콘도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데 요즘 어떤 콘도 단지는 대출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콘도 소유자, 바이어 또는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 플로리다에서 해변을 바라보고 서 있는 멋진 십이 층짜리 콘도 빌딩이 무너져서 무려 구십팔 명이 사망한 그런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건설 규제가 철저한 미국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게 정말 놀랍고 이해하기 힘든 일이었는데요. 근데 조사 결과 건물의 부적절한 그런 설계와 관리 부실이 원인으로 밝혀졌고, 이 사건을 계기로 콘도 건물의 유지 관리에 대한 규제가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근데 이로 인해서 콘도를 관리하는 HOA 주택 소유자 협회는 당국으로부터 아주 엄격한 심사를 받게 되었는데요. 주민들이 납부하는 HOA 비용, 그리고 재정적인 안정성, 보험 coverage, 그리고 에이치오에이를 상대로 한 소송 진행 여부, 그리고 수선 충당금, 혹시 지연 중인 그런 수리사항 등에 대해서 아주 다양한 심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심사 결과를 바탕으로 패니매는 부실 콘도 단지 리스트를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잠깐 패니매라는 그 기관은 미국 주택 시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요. 대출을 해주는 기관이 아니라 은행에서 발급한 모기지를 사들이는 기관으로 모기지의 유동성을 확보해서 주택시장이 안정화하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네, 하지만 이 콘도 단지가 패니매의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모기지 대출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던 거죠. 근데 현재 캘리포니아에서는 약 칠백 개, 오렌지 카운티 칠십 개, 엘에이 카운티에 이백삼십칠 개, 그리고 샌디에고에 구십팔 개, 리버사이드 카운티에 열아홉 개, 그리고 샌 버나디노 카운티에 열네 개 콘도 단지가 이 블랙리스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국적으로는 약 오천이백 개 단지가 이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으며 이것은 전체 콘도의 약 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데요. 대출을 신청하려는 바이어라면 가장 먼저 대출 담당자에게 구매하는 콘도 단지가 이 블랙리스트에 있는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바이어가 에스크로를 오픈하고 inspection에 시간과 비용을 들인 후에 본인이 사려는 콘도가 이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다는 걸 알게 되면 거래가 무산되거나 아니면 아주 비싼 이자율의 대출을 이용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바이어에게도 손실이 있지만 사실 셀러 입장에서 더욱 치명적인데요. 일반 모기지로는 매수가 불가능하므로 현금 구매자나 아니면 높은 이자율을 감당할 수 있는 아주 제한적인 바이어에게만 집을 팔아야 하는 그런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결국 매매가에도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그 콘도 단지 전체 집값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블랙리스트를 공개해달라고 요청하지만 실제 공개되진 않았는데요. 이는 해당 콘도 소유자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네, 하지만 바이어 입장에서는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는 것이 또 공정하다는 그런 의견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정말 논란이 굉장히 많은데 혹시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께 제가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콘도 블랙리스트에 관해서 궁금한 점이나 혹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